독재는 아무리 찾아봐도 정상적인 곳에서는 치우제라는 표현이 없습니다. 한국민속대백과사전이라든가 한국콘텐츠진흥원, 위키실록사전, 역사우리넷 다 군사권을 상징하는 제사, 군기제사, 군기인 두 개 지낸 제사, 출진제사. 이순신 장군이 치우에게 제사를 지냈다는 것은 명백한 사기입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이건 또 뭔가요? 이 빨간 네모가 치우입니다. 그리고 이천이 년에 붉은 악마의 치우를 이렇게 형상화를 했습니다. 근데 이 모습은 치우가 아닙니다. 이 모습은 우리나라의 용면화, 귀면화라고 불리는 기와 그 문양에서 따온 겁니다. 이런 용면화, 귀면화는 치우에서 온 게 아니라 인도와 중국을 거쳐 불교의 전례에 따라 들어왔다고 하고, 절에도 이런 용면화, 귀면화가 있다고 하죠. 뭐 그림을 자세히 보시면 이 밑에 라인하고 확실히 이게 닮았어요. 그리고 뭐 솔직하게 이야기를 해보면 이 치우와 이 백제의 이 용면화는 조금 닮았습니다. 뿔이 지금 제가 못 찾겠어요. 인도 쪽도 뿔이 있고 중국 쪽도 뭐 이런 그 뿔 형태가 있고, 그리고 신라와 고구려는 이렇게 확실히 뿔이 있는데, 이렇게 뿔이 있는데 요 백제가 뿔이 좀 없어서 유사성이 있다는 것은 인정을 합니다. 설명드렸다시피 치우는 우리 조상신이 아닙니다. 단지 고구려와 한글식 발음이 같은 구려, 여라는 중국 남방 쪽의 조상신의 이름입니다. 치우를 그렸다고 하는 용면화 또한 중국 치우에서 온 것도 아니고 인드 키르티무카가 그 원류로 알려져 있고, 우리나라는 용을 형상화했다고 주장되어지고 있습니다. 용면화가 치우를 나타낸다고 주장하는 사람들에게 질문을 해보겠습니다. 만일 치우가 동이족의 신이거나 지배자이고 후손에게 추앙된다면 왜 현재 묘족들은 자신들의 조상신으로 알고 있고 매년 제사나 행사까지 크게 하고 이런 것들이 이어져 내려오고 있는 것일까요? 당신들은 또 억지 꿰맞추기 위해서 묘족이 동이족의 일파라고 주장을 할 겁니다. 그러면 유전자 검사로 증명을 할 수가 있나요? 묘족이 우리 한국의 동이족과 유전자 검사가 굉장히 일치하거나 그런 근거가 있어야 될 겁니다. 그런 걸 좀 찾아서 이야기를 해주시면 좋겠고요. 또 다른 질문은 기원전 이천오백 년경 동이족의 투신인 치우의 흔적이 왜 기원 후 오 세기 넘어서야, 그러니까 삼천 년 정도 후에 용면화하는 데에서부터 겨우 나타난 건가요? 우리나라에서 발견되는 고인돌에 우리나라 조상신인 치우의 흔적이 있어야 하는 거 아닌가요? 사천오백 년 동안 치우의 흔적은 한반도에 없었다고 합니다. 그 용면화도 당연히 치우가 아니고요. 거짓말을 위해 거짓말을 하는 것처럼 억지 주장을 맞다고 우기기 위해 억지를 더하는 것에 불과한 거 아닌가요? 동북아는 해수면이 낮았던 적이 있죠. 그래서 빙하기 시대에는 뭐 서해가 육지고 동해가 호수고, 지금 이게 다 이런 라인이 지금 대륙의 라인입니다. 그리고 오천 년 전에도 이렇게 해수면이 낮았다고 하는데 한 뭐 십오 미터, 물론 뭐 더 낮았을 수도 있고 덜 낮았을 수도 있습니다. 치우가 패했을 때 이쪽에서 한반도로 넘어온 세력이 있다라고 할 수 있죠. 우리나라의 창녕 비봉리에 팔천 년 전에 통나무 배가 발견이 됐습니다. 이때는 오천 년 전이기 때문에 이 배를 이용해서 충분히 넘어올 수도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일설에는 치우의 이런 그 패퇴 경로가 이쪽 동쪽이었다고 하니까요. 치우 부족의 후손들이 한반도로 들어왔을 수도 있다는 거죠. 제가 좋아하는 유튜버 이승규님이라는 분이 계신데요. 고대사의 비밀 여덟 번째, 헌원과 치우 누가 이겼을까 해서 최종적 결론입니다. 치우의 후손이 현재 한반도에 있는가? 치우와 그 후손이 우리 역사의 주체로서 등장한 적이 있는가? 정체성을 잃게 하는 왜곡된 기록에 열광하는 이유를 모르겠다. 치우가 헌원에게 이겼다는 것은 사대 사학자들이 왜곡한 헌원의 기록에 대한 반발 심리로 적은 거짓 기록일 뿐이다. 이분과 저의 역사관은 거의 구십 퍼센트 같습니다. 동이족이 동북아를 지배한 역사를 되찾아야 하는데 오히려 남방계 치우가 동북아의 신이라고 해서 이런 유사 역사학자들은 중국 측을 오히려 돕고 있는 이런 형태를 우려하고 있고요. 저랑 마찬가지입니다. 차이점은 고대의 동이족이 유라시아를 지배했다고 보는 점은 달라요. 이분은 그렇게 보고 있고 저는 그렇게 보고 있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고대 동아시아를 지배한 세력이 있는데 그것은 환빠가 아니라 동이의 세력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분은 중국 사사에 나온 이 만리라는 표현을 그냥 문자적으로 보시지만 저는 그냥 넓은 지역으로 보는 이런 차이가 있습니다. 전편에 이야기했듯 홍산 문화가 한반도로도 많이 왔지만 중국으로 갔듯 이 치우가 망하면서 주된 세력은 중국 남서쪽으로 이동했고 일부는 한반도로도 왔다. 치우계의 후손들이 극소수라도 한반도로 왔다라고 위안을 삼을 수밖에 없어 보입니다. 어, 이천이 년도의 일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이순신 장군이 치우에게 제사를 한 직접적인 기록은 어디에도 없습니다. 혹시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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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사를 했다 하더라도 그것은 우리 민족의 고대 신, 전쟁신이 아닌 남방계의 풍습이, 묘족의 풍습이 우리나라로 전해져서 그렇게 하였을 수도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중국에서 아무리 묘족을 달래기 위해서 중화 삼조로 치우를 넣었다고 하지만 치우가 어느 정도 위상이 있기 때문이죠. 수십 개의 그런 부족 중에서 치우만 넣었어요. 묘족의 비중이 많다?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물론 그런 부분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치우의 위상이 중국에서 분명히 있는 겁니다. 우리가 잘 아는 티베트나 위구르 쪽에 조상신을 넣었습니까? 중화 오조, 중화 십조 막 만들죠. 그렇게 막 만든다고 되는 게 아니고 어느 정도 그런 역사 속에서 위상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남방계 치우가 동이설이 시작된 거는 천구백삼십 년대에 산동성에서 어, 룽산 문화 발굴 이후 주장되어졌는데 이 논거가 부실합니다. 제가 확인할 수가 없었는데요. 이 치우 동이설에 대한 논거를 찾으신 분은 알려주셔도 되고요. 부실하기 때문에 학계에서 배척됐다는 거죠. 그냥 썰을 잃었다는 건데, 한국에서는 열렬 지지자들이 넘쳐나서 중국에서 볼 때는 어 우리는 치우가 동이가 아닌데 한국에서는 저렇게 치우가 다 동이라고 해? 그러면 중국에서는 그럼 너희도 중화민족 후손이네, 이렇게 가버린다는 거죠. 한국에서는 치우 동이설이 우리나라가 중국과 대등하게 싸웠다는 쪽으로 이용하고 싶어 하지만 중국 입장에서 보면 어 우리의 치우가 너네의 조상이야? 어 그럼 너네도 우리 후손이네? 이렇게 돼버리고, 제삼자 미국이나 영국이나 다른 데서 봤을 때는 중국 쪽에 손을 들어준다는 거죠. 결국 생각 없이 중국을 우리의 부분이다 라고 하려는 억지 주장으로 치우 동이설을 이용하려고 했다간 반대로 치우 동이설에 의해서 우리나라가 중국의 부분이 되는 이런 현상을 초래하는 겁니다. 세상은 그렇게 호락호락하지 않습니다. 우기고 우긴다고 되는 게 아니라는 거죠. 결론 쪽인데요. 저는 이런 거 안 믿습니다. 구려의 조상신이라고 하니 고구려의 조상신이다. 구려, 코리아 이런 거 찾으면 세계에 많습니다. 거기는 다 고구려라고 하는 거 저는 안 믿습니다. 치우는 동이족임에도 불구하고 한나라 고조가 제사를 지낼 만큼 위대한 전 세계적인 군신이다. 아닙니다. 치우는 남방신입니다. 둑의 상단부가 풀어헤쳐진 머리가 치우의 머리 같다는 당시대의 표현에 의거 둑제는 치우제이다. 그런 풀어헤쳐진 머리가 치우를 상징한다면 세 개의 그런 머리 모양을 가진 것들이 많은데요. 그것이 다 치우제라는 이야기가 되는 거죠. 묘족의 조상신이 치우니 묘족은 동이족의 한 갈래이다. 예, 유전자 유사성을 가지고 오시면 그건 확인해 보겠습니다. 치우가 염제의 후손이거나 남방 출신일 순 있지만 헌원에게 패퇴한 후 최종적으로 동이 지역으로 왔다는 그런 설이 하나가 있으니 우리나라 민족의 군신으로 추앙할 만하다. 중국에서 패하고 도망쳐서 도망쳐서 한국에서 죽었다고 쳐요. 그러면 그 사람들의 세력과 후손은 다 중국에 있는데 그 도망쳐서 우리나라에서 죽었다고 그게 우리나라의 군신이라는 게 말이 될까요? 치우의 무덤이 중국에 여러 개 있다지만 다 가짜다. 저도 이건 뭐 가짜라는 생각은 듭니다만, 가짜가 있다는 자체는 그만큼 관심이 있다는 겁니다. 우리나라에 치우천황의 무덤이나 사당조차 없습니다. 우리나라의 최고 지도자 중에 한 명이라면 무슨 비석이나, 그리고 그 당시에 비석이 없고 고인돌을 많이 만들었는데 그런 것들의 흔적조차 없다는 건 사천오백 년간 중국이 꾸준히 그런 치우의 흔적을 한반도에서 지워버렸기 때문이다. 중국도 자기들 싸우기 바빴습니다. 역사를 좀 보세요. 사천오백 년간 우리나라의 치우의 흔적을 지웠다라는 게 말이 되겠습니까? 사천오백 년간 우리나라의 치우의 흔적을 지우거나 조작했다라는 게 말이 되겠습니까? 제발 억지억지 연결해서 우리 조상신으로 만들지 마시길 바랍니다. 진짜 우리 조상신이 이런 걸 아신다면 얼마나 답답해 하시겠습니까? 우리 조상을 중국 남방신으로 바꾸는 거라면 우리나라를 일본 덴노의 후예라는 것과 다를 바 없습니다. 이것은 우리 역사의 대반역적인 매국노이자 극강의 사대주의 아니겠습니까? 빤한 역사를 왜곡해서 우기고 있는 바로 그 역사 왜곡의 당사자가 되는 것입니다. 사이비 역사 쪽에서는 민족, 국가 이런 타이틀을 걸면서 이천이 년 때 치우천황으로 하나 되어 응원했지 않느냐. 바로 그 치우천황이 누군지 아느냐. 우리의 환국의 십삼 대 대단군이신데 사대주의자들이나 식민사관이 도깨비로 만들어놨다. 이런 역사 왜곡, 도깨비에서 우리의 대단군 치우로 만들자라고 우리 역사를 찾아야 한다라고 주장을 합니다. 그런데 이런 패턴은 전형적인 사기 생쇼죠. 마치 납치범이 아기를 납치해놓고 그 사람이 구해가지고, 아니면 뭐 납치범 A, B 해가지고 B가 그 사람을 구해가지고 제가 납치범으로부터 이 아이를 구해왔습니다 해서 저는 영웅입니다. 이런 그 사기 패턴입니다. 이천이 년 때 이 용면화를 치우로 둔갑시켜 응원하게 한 것도 역시 이 사이비 역사 무리들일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웃기지도 않은 역사 조작인 거예요. 근데 우리나라 사람들이 많이 신경 안 쓰고 속고 있죠. 이런 방식 자체도 추악하기 그지없고, 그 주장, 치우가 우리 조상 군신이라는 이런 자체도 비학문적이기 때문에 주류학계에서는 받아들여지지 않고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작을 하려고 하는데 잘 안 되기 때문에 이 사이비 역사 쪽에서는 남 탓, 정부 탓, 주류 역사가 뭐 식민사관이라 그래, 이렇게만 떠들고 있는 거예요. 그렇게 떠들 게 아니라 치우가 우리 군신이라는 거 증명을 하세요. 우리 전체 국민을 설득을 시켜 보시라고요. 당연히 못하겠죠. 제가 생각이 들어서 한 해석, 한고조 유방이 초나라 출신이기 때문에 남방의 군신인 치우에게 제사를 지냈다라는 것이 저로서는 최선의 해석입니다. 혹시라도 이런 학설이 기존에 있었더라도 제가 그걸 따라한 건 아닙니다. 혹시 자료가 있다면 알려주시고요. 이런 저의 해석보다 모든 게 더 다 잘 이해가 되는 해석이 있다면 설명해 주시면 언제고 받아들여서 업데이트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